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옆 바라보고 오른쪽.
이광재 의원님이 이제
말 시키지 마세요. 말 시키지 마세요.
와가지고 <laughs> 도와주세요 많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광재! 이광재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이광재 화이팅 해야죠.
네, 당선돼요. 되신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디서 오셨어요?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저쪽에서 대표님 다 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드시고 계셔가지고.
저쪽에.
네.
네, 반갑습니다. 여기 분당 야탑에 왔는데 우리 이광재 후보님 자원봉사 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자원봉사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모범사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원봉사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여러분. 분홍배님 반갑습니다. 여기서 한 20, 30분 있다가 닥터 슬럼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선조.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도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화이팅 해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자원봉사 하시는 우리 자원봉사분이 힘이 많이 나겠습니다.
엄청 많이 듣습니다.
예?
5표까지 갖고 온다고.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자원봉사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 자원봉사 하시는 분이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모범 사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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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모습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채널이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자원봉사 하시는 분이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이광재 후보님 반드시 당선되겠습니다. 이렇게 혼자서 몇 시간을 이렇게 자원봉사 하고 계시네요. 여기는 야탑역 2번 출구 뒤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게 왜 안 돼요?
어디로 가? 일로 가야 되잖아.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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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 최저에 90%밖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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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가 우리 내가 보기에는 안철수가 있어서 우리 조국 대표님은 응징 유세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안철수, 다음에는 용인에 있는 신범철이, 이게 윤석열 정권에 부역한 이 반역자들 처단하는 <laughs> 그런 응징 유세를 하고 있는데, 와서 보니까 우리 이광재 후보님 자원봉사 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시간을 내서 한 30분 정도
부탁드립니다.
방송을 하는 것도 괜찮겠다. 이렇게 자원봉사는 이렇게 혼자 하셔도 된다. 20cm 가로 세로 20cm 저거 들고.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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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1번 이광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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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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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1번입니다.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재밌어요. 저번에 대통령님 가겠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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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오늘 뭐 해요? 그런 거 같아요. 저 지금 뭐 갈아보는데? 아니고 아, 나 이렇게 뭐 하신다 그랬어요. 근데 저는 요새 이것만 하는 요새 그걸 잘 모르겠어요. 길거리 나가서 인사만 잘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여론이 다 뭘 안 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니에요. 이제 바뀔 겁니다. 저도 정치를 잘 모르고 그냥 이거 뭔가가 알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광재 화이팅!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예? 예?
뭐 하시는 분이래요?
뭐 하시?
김어준 뭐 하신대요?
아.
아, 가만히.
미전애님 반갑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전애님 운전 조심하세요. 아, 저도 광주서 운전하고 왔는데 너무 힘듭니다, 지금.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광주서
안녕하십니까.
거의 한 3시간 반, 4시간 가까이 걸려서 왔는데, 아, 도착하니까 다리가 후들후들하고 힘듭니다. <laughs> 윤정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이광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너를 보고 있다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서울 왔습니다. 서울. 여수에서 그날 하루 자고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창원 김해를 갔었는데 부산을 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서
안녕하십니까.
잠이 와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자고 거기서 휴게소에서 한 2시간 잤어요. 그리고 집에 광주로 올라와갖고 오늘 다시 서울로 왔어요. 우리 자원봉사 하시는 분은 혼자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혼자서 아무도 봐주는 사람 없는데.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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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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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둘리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불편하신가요?
네?
불편해? 이거 찍으니까?
안녕하십니까. 별 생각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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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1번 이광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내는 인상이 안 좋아서 뭐 파란 옷도 안 입었잖아요.
똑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화이팅! 애국자가 방금 지나가셨습니다. 사남매.
애기들이 다 똑같아요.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스 커피 드실래요? 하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기호 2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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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이광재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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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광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니, 저 안 사드려도
아,
저는 뭘로 바꿔드리지?
스카이필TV 구독할 때.
네?
스카이피.
TV요?
스카이피.
이게 어디 있어요?
아니, 유튜브.
그런 걸 잘 몰라요.
어?
근데 샷 넣고 얼음만 이만큼 넣은 거예요. 그냥. 핀요? 아, 이거 기름 쓰세요?
계단 이용 시 손잡이를 잡아주세요.
이거 다 나왔다. 일단 저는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 자원봉사님이 또 제가 강제로 구독을 시키고 이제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기호 2번 이광재 잘 부탁.